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0년 1월 19일 수요일 5가지 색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를 해드리는데요. 오늘따라 이렇게 멘트가 <laughs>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5가지 색 중 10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시는지랑 본인의 일주를 알려드리니까요. 그 다양한 컨텐츠를 그 색을 기반으로 해서 한번 아시게 되면 이제 계속 즐기실 수 있거든요. 컨텐츠를 그렇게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요일 운세고요. 수요일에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 중 파란색 성향, 목에 해당하죠. 갑목, 을목일주가 해당하시고 이분들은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이제 천진난만하시고 고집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 많고요. 이분들의 수요일 운세입니다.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는요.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좋은 하루를 보내실 수 있는데 어떤 부분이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나머지 부분들이 그거를 채워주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다 이렇게 넘어가실 수 있는 날이고요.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거가 완벽하게 된다기보단 그래도 웬만큼 내가 좌절하지 않고 상실감을 덜 느낄 정도로 해결이 되는 그런 날이고요. 그리고 나의 어떤 권위가 하늘을 찌르게 되는 <laughs> 그런 날이기도 해서 자존심은 많이 이렇게 세울 수 있는 날이고요. 근데 이제 겉으로 보는 거랑 다르게 내 속은 또 이제 이런저런 걱정이 생길 수는 있는데 그거는 괜찮으시고요. 내가 마인드 컨트롤 잘하고 정신 승리를 할 수도 있으면서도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세 보이는데 속은 엄청 고민 많고 여리고 이런 조금 이렇게 그런 엇박자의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근데 너무 괜찮은 날이어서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좀 마인드 컨트롤 하시는 거. 다음은 목화토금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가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고 사치가 좀 있으시고 말도 잘하시고 창의적이시고 아주 밝으신 분들, 이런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입니다. 수요일 같은 경우 뭔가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대한 결과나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고, 근데 주변 상황에 어떤 변동 상황들이 조금 있어서 나 또한 그 변동에 조금 이렇게 흔들릴 수도 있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지진이 났는데 내 몸도 흔들리고 우리 집도 흔들리고 이러니까 같이 이제 걱정하는 그런 류의 어떤 걱정인 거죠. 결국 주변 상황 때문에 나도 같이 이제 불안 변동되는, 가격이 변동해서 나도 같이 변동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내 문제는 아니고 주변 전체적인 환경에서의 어떤 불안정함에서의 불안을 조금 느끼실 수, 변화나 이런 변동을 조금 느끼실 수는 있겠지만, 뭐 나랑 크게 뭐 관련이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해도 뭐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좋은 소식이나 제안 같은 게 있을 수도 있는 날이기 때문에 항상 이제 오픈 마인드로 이렇게 접근하시면 모든 게 지나가는 그 스치는 작은 거에도 아, 이제 나에게 좋은 제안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고 그렇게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은 날이고요. 실제로 그런 과정 속에서 좋은 일들이 생길 수도 있는 아주 좋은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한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일주가 속하시고 중재자의 역할 중용 잘 취하시고 O형 성격, 스케일 크시고 그 다음에 오지랖도 좀 있으시고 이러한 분들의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입니다. 수요일 같은 경우 이제 어떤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자신감 혹은 자신감이 너무 넘치게 보여질 수 있어가지고 상대방들의 질투를 살 수도 있고요. 혹은 내가 어떤 자신감이 너무 넘치는 거만한 사람을 봄으로써 주변에서 그것 때문에 내가 화가 나고 막 이렇게 내가 질투가 날 수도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 근데 뭐 이건 내 입장일 가능성이 더 커서 내가 오히려 좀 그렇게 비춰져서 나의 어떤 너무 자신감 있는 모습이 상대들로 하여금 이제 그걸 또 걱정하기도 하고 나는 나 너무 내가 자랑을 많이 했나 하면서 좀 이불킥할 수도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것들 내가 조절할 수 있는 부분들은 내가 조절하면 되는데 상대가 그렇게 느끼는 것까지 나는 이제 겸손하게 했는데 상대가 나를 그렇게 보고 질투하는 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내가 내 기준에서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은 조금 이제 겸손하게 하시면 훨씬 더, 그러니까 내가 말을 그렇게 자랑하듯이 말을 안 하면 밤에 이불킥할 일이 없으니까 그런 것만 좀 주의하시면은 변수를 좀 줄이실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들은 그냥 큰 문제 되지 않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서는 웬만한 것들은 다 할 수 있으시기 때문에 뭐 한두 가지 뭐 좀 엎어진다 그래서 내가 자존감이 낮아지거나 이런 날도 아니고, 꽤나 이제 그래도 내가 결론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면 내가 선방을 했구나, 웬만큼 내가 어느 정도 이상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좀 본인을 스스로 칭찬해 주는 거. 근데 그 칭찬이 너무 가해서 이렇게 남들한테 너무 이제 자존감 높게 뭐 이렇게 자랑으로 이제 표출되는 거는 이제 막으시는 게 좋은 날이지만 이게 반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그 두 가지를 이렇게 잘 이렇게 내 자존감, 스스로의 자존감은 나를 다독여주고 하면서 높여주면서 이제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조금 이렇게 말을 아끼시는 게 내가 좀 덜 스트레스, 내 스스로를 위해서 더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은, 어쨌든 기본적으로 되게 좋은 하루고요. 어쨌든 내가 좋은 일들 많이 생기고 내가 좀 더 앞서 나가기 때문에 이런 카드가 나오는 거거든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가 속하시고 자존심이 매우 강하시고 완벽주의자이시고 예민하고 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이제 건강하시고 뭔가 활동적이신 분들이 많으시고요. 이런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 수요일 운세는요, 흰색 성향이신 분들은 내가 정말 뭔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나아서 이렇게 뭔가 우위를 선점할 수 있는 날이어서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의 날이고요. 오늘의 뭔가 내 어떤 활동이나 퍼포먼스는 되게 좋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이렇게 어떤 컨디션이 좋으실 수 있고 마인드도 되게 건전하고 밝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더 빛을 발해서 더 앞서 나가실 수 있고 성과도 낼 수 있는 날이고요. 그러면서 내가 좀 금의환향하거나 혹은 내가 또 중요한 역할을 또 전달하는 입장이 되면서 중요한 역할을 중간에서 하게 되기도 하는 그런 좋은 날이라서 오늘은 하루를 시작하면서부터 엄청난 긍정적인 에너지를 이렇게 품고 마인드 컨트롤 하시고 다 잘 될 거야. 엄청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그런 식으로 다 좋은 일들만 가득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운의 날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 속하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도 있으시고 이분들은 심오하시고 매니아틱하시고 비판적이시고 이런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입니다. 짠.
네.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 너무너무 좋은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뭔가 내가 사랑을 받는다는 느낌, 그 다음에 이끌리는 것도 있고요. 주변 사람들을 내가 끌어당기고 좋은, 내가 엄청 인기가 많아지고 매력을 발산할 수도 있고 연인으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모든 면에서 충만함을 느끼실 수 있으면서 일들도 내가 정말 마이더스의 손처럼 다 잘 되시고 주변 상황도 너무 좋고 엄청 아름다운 하루를 <laughs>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부러운데요. <laughs> 되게 좋은 하루를 보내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항상 이렇게 내가 뭔가 이렇게 사랑을 받는 만큼 다른 사람들도 더 베풀 수도 있는 그런 아량을 베풀 수도 있는 그런 여유가 있는 하루를 보내실 것 같고요. 모든 일들은 다 해결이 되실 거고 그렇다고 믿으시면 또 그렇게 되실 거고 어쨌든 오늘은 엄청 기운이 좋은 날이어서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듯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항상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